여러분, 저는 오늘 마곡에서 엄청 요즘 핫한 피자집인 비바나폴리에 왔어요. 여기 주말에 웨이팅이 장난 아니어서 저도 미리 캐치 테이블로 예약해서 왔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가게 분위기도 너무 예쁘게 잘 해놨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원래 일 호점 있었는데 장사가 잘 돼서 그런지 옆에 다른 가게랑 콜라보를 하더라고요. 여기는 지금 이 호점 콜라보하는 가게에 왔습니다. 원래 저기 테이블에 앉고 싶었는데 저기는 예약이 이미 되어 있다고 해서 바자리로 왔어요. 근데 여기 바자리도 셰프님들 요리하는 거 볼 수 있어서 지루하지 않게 음식 기다렸습니다. 여기가 뇨끼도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단 피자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피자 메뉴를 쭉 보고 있는데 여기가 잠봉 들어간 건 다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부라타 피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트러플 부라타 피자를 시켰습니다. 삼만 구천 원이네요. 비싸요. <laughs> 식전빵으로 버터에 구운 식빵이랑 트러플 크림치즈가 나왔는데 이 크림치즈가 대박이었어요.
트러플. 트러플? 음, 맛있다.
뽀모도로 리코타 파스타인데요. 베이컨이 들어가 있고 약간 매콤한 토마토 파스타인데 진짜 맛있었어요.
음, 베이컨도 들어있어. 맛있다. 트러플 부라타 치즈 피자. 와우. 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트러플 향에 그 고소한 부라타 치즈랑 이 햄이, 와.
서비스로 티라미수도 주셨는데 이것도 되게 유명하대요. 안에 에스프레소가 촉촉하니 너무 맛있었어요.
배불러! 발산에 있는 전시회 보러 왔습니다. 스페이스 K라는데 천 원 정도네요. 가까이 보니까 사람이었어. 와, 멋있다. 색감이 너무 예쁘다.
물길 아래의 어떤 흐름, 어, 기본적인 것과 반대되는 흐름 같은 것들을 의미하곤 하는데요. 그 흐름이 응축되어 있는 것 같은 긴장감이라든지 이렇게 폭발하는 것 같은 그런 속도감이 작품에 잘 녹아있는 모습입니다. 카일리 매닝은 이렇게 추상적으로 작품을 전개하다가도 이렇게 중간중간 인물과 같은 구상적인 요소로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합니다. 그러면서 추상과 구상의 균형을 맞춰서 여러분이 여러 가지 풍경이나 기억을 다시 떠올려 볼 수 있도록 유도한다고 다시 한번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작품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칠 미터의 거대한 천에 그려져 있다 보니까 천장에 걸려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저 천장의 구조물이 약간 낚싯배가 뒤집어진 것 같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 층 창문에서 보시면 잘 보이실 텐데요. 저 천, 어, 철로대 구조물이 약간 갈고리 같은 것에 걸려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세요. 낚싯 바늘을 닮아 있는데요. 그래서 이 구조물들만 보셔도 약간 세 척의 배가 방, 바다를 항해하고 있는 것 같은 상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십구 세기 낭만주의 화가들 같은 경우에는 자신들의 직관 그리고 감성에서 비롯해서 색채와 분위기로 작품을 완성하는 걸 좋아했다고 합니다. 어, 또 인물들이 굉장히 여러 명 등장하고 있는데요. 어, 모두 다 신체적인 특징을 조금 제거해서 나이나 성별을 예상하기 어렵게 그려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작품 보시면서도 비슷한 기억 있으신 개인적인 기억들 자유롭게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마음대로 이런 익숙한 이미지를 떠올리고 있는 걸 깨달으실 수 있을 정도로 이 환상에 관심이 참 많은데요. 그래서 작가는 구상과 추상의 그 언저리에 있는 작품을 계속해서 그리면서 여러분께서 카일리 매닝
햇빛 대박이야. 오늘 주말이라 사람도 없어가지고 너무 좋네요. 아, 더워. 헉, 예쁘다.
강아지 냄새 나.
강아지 냄새 아니야.
너 완전
저 맞아. 새로 샀어, 향수.
아, 좋아.
강아지 냄새 같아?
아니, 머리.
진짜 너 머리에서 강아지 냄새 난대. 어, 예쁘다.
그치?
예. 저 여기 향수가 핫하대요. 이름이 뭐라고요?
십만 원 정 프란시스커정.
향이 그렇게 좋대요. 새로 샀어요.
우와, 너무 저희 샘플 그다음에 오 밀리미터
엄마가 방향제 사줬어요. 산타마리아노벨라. 이 향 진짜 좋아. 약간 고급 스파에서 나는 것 같은 향? 네. 여러분, 저 지금 젠틀몬스터에 와 있는데 고민 중이거든요?
맞아.
이게 일 번, 약간 네모난 거. 이게 이 번, 동그란 거. 뭐가 예뻐요?
그것도 예쁘지? 옆에 찍어줄까?
삼 번.
여기 안에 안경 닦기와 고분석 카드 설명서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디저트 너무 귀엽다. 이게 제가 좋아하는 카페예요. 아, 살만 안 찌면 다 먹고 싶다. 아, 그렇게 먹고 또 파르페.
대박 예뻐. 예뻐서 산 거야? 아니, 맛있을 것 같아.
진짜 너무 귀엽다. 와.
이거 보고 내가 엄마를 쫄랐어.
어, 손나은님이 하셨군요.
너무 예쁘지 않아?
어, 귀엽다.
근데 안 빼는 것 같던데?
아예?
다 항상 이렇게.
어, 진짜네? 헉, 이게 핫하구나. 너 사야 되나?
이거 봐, 너무 예쁘지 않아?
어, 어, 이게 예쁘다. 어, 불... 요즘 이게 유행이라네요.
내가 이거 뭘 봤냐면,
어, 예쁘다.
진짜?
이거 그냥 티에 해도 예뻐.
헤어컷 해주고.
오피스에도 예쁘고 그냥 캐주얼에도 예쁘고.
이제 이 목걸이가 유행이래요.
손나은이, 손나은 있잖아, 일로 와봐.
그러다 보니 다 핑크만 있네요. 요즘 제가 빠진 롬앤 베어그레이프. 이거 진짜 예뻐요. 그리고 항상 건조할 때 덧바르는 아이스맨션 삼 호 아이스 색상. 요즘 립밤은 이거에 빠졌습니다. 라네즈 슬리핑, 슬리핑 마스크팩. 그리고 귀엽다 하츄핑! 눈물의 하츄핑! 란제리 색상. 이렇게 저의 인생템입니다.
오, 잘 나왔다. 손톱 너무 예쁘게 나왔다.
봐봐. 언니 핸드폰으로 찍은.
예뻐.
오. 케이스 예쁘지?
아, 손톱이 너무 예쁘다.
예쁘다. 와, 쌀국수. 어, 맛있겠다. 네, 랑만이라는 곳입니다. 더현대 서울의 랑만.